이천팔백구 번째입니다. 레이저 눈빛. 세상 처세하는 방법 꼭 말로 들어야 알고 하나. 눈빛. 진짜 레이저 총이 무색하나니 눈총 맞기 전에 눈치로 때려잡아야. 레이저 눈빛 있더라. 슈퍼맨의 눈에서 뿜어져 나오는 그 열화와 같은 안광. 그건 영화고 진짜 레이저 광선 저리 가랄 눈빛 눈총 맞아봤어? 오금저리고 몸속 내장 싹 다 녹일 것 같은. 그걸 겪어본 사람은 절대 못 잊고 설설 기지 않을 수 없게 돼버리지. 나도 예전에 한때 레이저 눈빛이었는데 한 싹 휘둘러 보면 다들 껌뻑 죽어버리더라고. 근데 걔들 진짜로 간 건 아니잖아. 아니지 당연. 걔들 무기가 뭐였는지 알아? 눈총보다 더 빠른, 더 월등한 눈치란 무기. 세상 처세하는 방법 꼭 말로 들어야 알고 하나. 눈빛, 진짜 레이저 총이 무색하나니 눈총 맞기 전에 눈치로 때려잡아야.